안녕하세요, 우리 링키 가족 여러분. 반짝반짝 빛나는 샤이니 쌤이에요. 우후! <laughs> 자, 친구들, 우리 Stage two 링퀴즈가 시월에 만난 스토리는 과연 어떤 내용일까요? 함께 알아보도록 해요. Stage two, Part one, 시월 교재 스토리 타이틀은 바로 The Fly and the River 요겁니다. 아주 작은 파리 한 마리가요, 강물을 독차지하는 거대한 사슴을 물리치는 북아메리카의 전래동화입니다. 자, 보세요. 몸집이 거대한 사슴과 몸집이 아주 작은 파리가 서로를
흥, 못마땅하다 라는 이렇게 표정으로 쳐다보고 있죠.
강 건너편에는 동물들이 파리를 보며 헉, 놀란 표정을 하고 있는데, 아니, 도대체 이 동물들 사이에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함께 알아보도록 해요. Stage two, Part one, 시월 교재 The Fly and the River에서는 동물들이 살고 있는 깨끗하고 시원한 강에
다른 동물보다 훨씬 더 거대한 사슴이
나타나서 강의 물을 모두 마셔버리고 맙니다. 허, 물이 모두 사라지면 집이 무너지고요. 헤엄을 칠 수 없게 되겠죠. 맞아요. 아, 동물들은 거대한 사슴을 강에서 쫓아낼 방법을 고민합니다. 작은 파리 자신의 크기를 무시하는 다른 동물들에게 보란 듯이 아우, 자신만의 방법으로 거대한 사슴을 강으로부터 쫓아내고 동물들은 다시 강을 찾게 됩니다. 자, 친구들 잘 들어보세요. A good idea can help even the smallest person beat the strongest. 좋은 아이디어가 가장 작은 사람이 가장 힘센 사람도 이기게 한다라는 교훈을 얻을 수 있는 스토리예요. River, idea, smart, bite, leave 와 같은 스토리 어휘를 익히고 Oh, I may be small, but I am smart 와 같은 문장 패턴도 배울 거예요. 가족과 함께하는 링키 타임! 자, 가정에서도 가족들과 함께 자신의 장점을 말해보며 서로의 장점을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면 어떨까요? 예를 들어, 어, 저는요, 키가 작지만, 음, 이렇게 작은 듯이 표시하면서 힘이 세요! 와, I may be short, but I'm strong.
이렇게 말이죠.
<laughs> 자, 서로 몰랐던 장점을 알아가며 서로를 칭찬해주면 기분이 좋아지겠죠? 자, 우리 친구들, just be happy with Rinky. Bye!
Rinky.